그 최고위원회에서 어, 주요 인사들의 발언들을 실제로 한번 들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음. 네.
네.
지금 좀 쭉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제 다 나오거든요.
네. 네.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정청래 대표와 그 다른 최고위원들의 발언을 좀 비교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합당에 대해 의원들께서 토론, 간담회 등을 제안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 제안해 주신 대로 일정을 잡아 진행하겠습니다. 합당의 전 과정은 당원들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당원들께서 올바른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투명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어제 중앙위원회 투표 결과 일 인 일 표제 당헌 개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재적 오백구십 명 어, 대비 과반인 이백구십육 명 이상을 겨우 열여섯 명 넘긴 찬성 서른, 아, 삼백십이 표, 그래서 재적 대비 오십이 점 팔팔 퍼센트로 통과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도부에서 겸허한 태도로 그 의미를 좀 곱씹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 대 대선에서 우리를 집권 여당으로 만들어주신 많은 지지자들이 우려하던 바와 같이 조국 혁신당과의 합당 논란이 벌써부터 차기 대권을 의식한 논의로 번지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큰 배를 띄우려면 본류를 타야 한다 면서 마치 우리 민주당을 조국 대표 대통령 만들기의 수단으로 여기는 듯한 발언까지 나오는 실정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재명의 시간이지 차기 대권주자 밀어주기를 할 시간은 아닙니다. 야당도 아니고 여소야대도 아니고 과반 의석을 차지한 강력한 집권 여당에서 대통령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 육박하는 집권 여당에서 왜 벌써부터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괴이하기까지 한 상황입니다. 우리 지도부에서도 이에 대한 책임감을 깊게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특정인의 대권 놀이에 우리 민주당을 숙주로 이용하는 게 아니냐, 차기 알박기에 들어간 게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이재명 브랜드의 선거이며 민주당의 승리 방정식은 바로 이재명입니다. 정부의 힘을 실어야 한다. 여당을 지지하겠다는 여론이 각종 조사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고 있습니다. 정부의 성과를 정면으로 내세우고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선거 전략입니다. 합당은 지방선거 승리의 필요 조건도 충분 조건도 아닙니다. 지방선거 전에는 이번 논의를 계기로 당내 의견을 정리하고 조국 혁신당, 혁신당과는 선거 연대를 모색해 연대의 깊이를 더하면 충분합니다.
지방선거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어제부터 예비 후보가 등록이 시작됐고 중앙당과 시도당은 후보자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합당을 밀어붙이면 혼란만 커집니다. 공천 기준, 경선 룰이 흔들립니다. 이 혼선으로 인해서 피해는 고스란히 후보와 현장으로 전가될 것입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십시오. 여론조사 결과도 분명히 합당을 멈추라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이 결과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합당 논의 당장 멈춰야 합니다. 지방선거 압승 이후에 다시 진행할 것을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제안합니다. 조국 혁신당만이 아니라 소나무당까지 합친 진짜 합당을 우리는 지방선거 압승 이후에 추진할 것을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개인이 아니라 당원들에 의해 선출된 당 대표로서 지방선거 전 통합을 제안한 것입니다. 전체 당원이 참여하는 공개적 토론의 장을 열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 결정하자는 것입니다. 사랑하자고 하는데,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서로 뭉쳐보자고 하는데 지금은 안 돼, 미리 얘기 안 했으니까 안 돼 라는 경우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조국당과 통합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분명히 말하면 됩니다.
네. 어, 최고위원님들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어, 합당 여부와는 관계없이 공천 프로세스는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어, 합당 문제도 제가 꺼낸 것인데 지방선거에 차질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어, 그리고 원래 합당 여부는 전당대회나 수행기구인 중앙위원회 직전에 전당원 투표로 결정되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런 과정 전이라도 전당원들의 합당 여부에 대한 전당원 여론조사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그런 부분을 최고위원님들과 한번 같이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여론조사는 좀 자신 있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사실 뭐 일 인 일 표제 같은 경우도 전당원 투표가 아니라 사실 전당원, 어, 투표라고, 어, 쓰고, 예, 여론조사를 지금 했었죠.
음. 여론조사를 했죠. 네, 네,
어, 이번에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지금, 어, 중요한 건, 어, 이 합당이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어, 승부수라면
음.
당원들의 의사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중도층의 표심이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중도층에 대해서는 지금 합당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 이런 의견이 더, 어, 더 강하지 않습니까?
음.
이런 점들을 지금 애써 지금 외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우리 당원들이 원하면 가는 거지 라고 이제 하는 건데, 일단 당원들 입장에서는, 어, 이 합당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어, 문제점들에서 충분한 숙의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 지방선거 전에 <clears throat> 어, 조국당하고의 합당에 대해서 찬성하십니까?
네, 음, 음,
라고 물어보면 그냥 당원들은 그냥 단순히 생각하는 거예요.
음,
예.
그 뭐 민주당이 어, 조국당하고 합치면은 다 어, 표가 더 늘어날 거니까 유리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찬성한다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런 이런 식의 그 전당원 여론 어, 조사라고 얘기하는 게 과연 어떤 어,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어, 이언주 의원이 얘기했던 대로 이것은 당원들을 동원에 대해서 거수기로 예, 세우는 예.
음. 음.
예, 뭐 이언주 최고는 그것을 이제 인민민주주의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 이건 인민민주주의라는 표현보다는 어, 좀비 민주주의.
아.
예, 저는 이게 좀비 민주주의라는 표현이 좀 더 적당한 것 같기는 해요.
음.
예, 특히 정청래 대표가 어, 이제 믿고 있는 것은 여론조사를 믿고 있는 것은 어, 되게 민주당 당원들에 대해서 가장 압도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뉴스 공장.
음.
이 뉴스 공장에 한번 물리면 예, 뉴스 공장이 원하는 대로, 정청래 대표가 원하는 대로 예, 좀비가 돼서 어, 예, 투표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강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이거는 예, 어, 이 좀비 민주주의를 살, 갈 수, 가는 그런 위험이 있는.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또 뉴스공장 시청자분들은 아, 우리가 바보냐, 우리를 무슨 바보로 아냐, 우리도 다 생각이 있다.
음, 음. 네. 다들 생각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이제 뒤에 다시 한번 들리겠지만 이미 그 뉴스 공장은 어, 합당과 관련해서 그 찬성 반대 양쪽의 입장을 충분히 전달을 하면서 시청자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발을 하죠. 네.
합당에 대해서 그 왜 찬성해야 되는지 관련된 주장만 어, 남 일방적으로 예, 전달할 뿐이지 그 반대쪽에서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어, 거의 차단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뉴스 공장만 예, 보는 사람들은 뉴스 공장이 원하는 데, 어, 대로 예, 그런 좀비가 돼가는 거예요. 예.
음.